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스프로 문제풀이 오늘은 3차의 7번과 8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문제, 주스 한 잔을 만들려면 사과 3개와 당근 1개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키우는 토끼에게 먹이를 주기 위해서 사과와 당근 중 종류에 상관없이 K개를 빼놓으려고 합니다. 주스는 최대한 많이 만들수록 좋습니다. 사과의 개수와 당근의 개수, 토끼에게 줄 먹이의 개수까지 3개가 주어질 때 주스를 최대한 몇 잔 만들 수 있는지 리턴을 하도록 솔루션 함수를 작성했습니다. 그러나 코드의 일부분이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한 줄만 변경해서 올바르게 작동하도록 수정하세요. 한 줄 수정 문제입니다. 자, 매개 변수 설명과 리턴 값 설명에서 볼 내용은 다른 건 없는 것 같고, 이 토끼에게 줄 먹이의 개수 K는 0 이상 그리고 사과의 개수 더하기 당근의 개수 이하인 정수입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들어올 때 이 불가능한 숫자는 들어오지 않는다는 얘기겠죠. 예시를 살펴보면은 사과가 5개, 당근이 1개일 때 토끼에게 주어야 할 먹이가 2개입니다. 이때 만들 수 있는 주스의 개수는 최대 1개가 나옵니다. 왜냐하면은 줘야 되는 먹이의 개수가 지금 2개이면은 여기 5개의 사과 중에서 사과를 2개로 먹이로 줬을 때 사과가 3개, 당근이 1개가 남아서 딱 주스 하나를 만들 수가 있죠. 그런데 만약에 이 당근 1개를 먹이로 줘버리면은 당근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주스를 하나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이런 거를 잘 계산을 해서 이 남아있는 재료로 주스를 최대한 많이 만들게 계산을 하자라는 거고요. 두 번째 예시는 사과가 10개, 당근이 5개, 줘야 되는 먹이는 4개입니다. 자, 이때는 사과 2개, 당근 2개를 먹이로 줬을 때 남은 개수가 사과가 8개, 당근이 3개가 남고 이걸로는 주스를 2잔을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결론이 나죠. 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테스트 케이스에 여기 마지막 예시에 있던 하나, 그 다음 2개에 대한 값이 만들어져 있고 얘네들이 전부 다 솔루션 함수에 들어가서 계산이 됩니다. 솔루션 함수를 보면은 자, 사과의 개수, 당근의 개수, 그리고 먹이를 줘야 될 K 세 개가 각각 전부 다 int로 매개 변수가 들어오고 여기서 계산을 들어가는데 정답으로 리턴해 줘야 될 이 answer는 마지막에 나오는 요 주스가 몇 잔인가 라고 하는 숫자가 담길 거예요. 근데 여기에 처음에는 일단 0을 넣어주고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에 사과 한 개의 개수 그리고 당근 곱하기 3의 개수를 비교를 합니다. 이렇게 비교를 하는 이유는 뭐냐 하면은 당근은 하나만 있어도 주스를 만들 수가 있고 사과는 3개가 있어야 주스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 1대 3의 비율을 지켜서 더 작은 개수가 주스를 만들 수 있는 그 개수를 결정을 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 하면은 사과가 예를 들어서 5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당근이 2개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다 써서 주스를 만들 수 있는 최대 개수는 하나입니다. 그랬을 때 이 하나를 누가 결정하느냐? 주스를 두 개를 만들려고 하면 사과는 6개가 필요하고 당근은 두 개가 필요합니다. 근데 여기서 모자란 친구가 사과죠. 그러면 이 사과에다가 결국 개수를 맞출 수밖에 없어요. 당근을 아무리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어도 사과가 이 다섯 개밖에 없으면은 주스는 무조건 하나밖에 만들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자, 이렇게 두 개 중에서 만약에 사과의 개수가 더 적었다라고 한다면 주스의 개수는 사과가 결정을 하는데 이 사과의 개수를 그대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사과가 다섯 개면은 다섯 개의 주스를 만들 수가 있는 게 아니죠. 여기서 3으로 나눴을 때의 몫 개수만큼만 주스를 만들 수 있다라고 모든 재료를 다 썼을 때 처음에 주스를 얼마나 만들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거를 answer에다가 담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반대의 경우 예를 들어서 사과는 엄청 많아요. 그런데 당근이 하나밖에 없다. 이런 경우에는 여기에서 조건이 else로 빠지게 되겠죠. 이때는 주스의 개수를 당근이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당근 한 개당 주스 하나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나누기를 하지 않고 그대로 값을 answer에다가 집어넣어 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이 if문이 작업하는 내용은 주어진 재료, 사과와 당근을 모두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최대 주스의 개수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최대 주스를 만들고도 남은 사과와 당근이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문제에서 처음에 주어진 사과 5개 그리고 당근 1개를 가지고 주스를 하나를 만들었다 치면은 사과는 2개가 남죠. 이런 식으로 이 answer에서 만드는 주스의 개수를 다 뺐을 때 사과나 당근이 남는 게 있는 거를 계산을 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사과는 주스 한 개당 3개씩 개수가 들어가니까 answer에서 곱하기 3을 한 값을 원래 있던 개수에서 빼주는 것이고 당근도 마찬가지, 얘는 1대1이니까 개수를 그대로 빼서 담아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처음에 num underbar apple과 num underbar carrot은 문제에서 주어진 전체 사과와 당근의 개수였지만 여기서부터는 주스를 만들고 남은 사과 그리고 남은 당근의 개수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K, 먹이로 줘야 될 개수를 하나씩 빼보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while문을 통해서 계산을 하고 이제 i의 도움을 받게 되는데 i는 이 while문이 몇 번 돌아갔느냐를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한 번 돌아갈 때마다 플러스 1이 되고 처음엔 0으로 시작을 하죠. 그리고 이 while문에서 하는 일은 자, k 먹이로 줘야 될 개수에서 자, 얘네들은 지금 남아있는 사과 그리고 남아있는 당근의 개수죠. 플러스 i는 살짝 무시를 하고 여기까지 생각을 해봤을 때 자, 둘 중에 K보다 남아있는 당근과 남아있는 사과가 더 많다면 그러면은 그냥 이대로 먹이의 개수를 다 줘버려도 되는 거죠. 자, 이런 경우가 바로 첫 번째 예시인데 주스를 하나 만들고 나서 남은 개수가 당근은 안 남았지만 사과가 두 개가 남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과 두 개 남은 거가 K 개수랑 똑같거나 혹은 더 많을 경우, 이럴 때는 여기서 while문이 바로 거짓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끝이 나버립니다. 그래서 이 while문에서 조건이 구하고자 하는 거는 지금 남아있는 당근과 사과를 가지고 이 K개를 모두 줘버릴 수 있느냐, 이거를 판단을 하는 건데 만약에 모자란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주스를 만들려고 했던 거에서 사과와 당근을 빼서 이 K에다가 보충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주스를 하나를 포기했을 때 그때 당근과 사과는 합해서 4개가 더 생겨나게 됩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 i가 주스를 포기를 하고 그거를 가지고 사과와 당근의 개수를 이 K에다가 더 먹이로 줄 때에 몇 개가 필요한가 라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돼요. 그러면 여기에서 4개 단위로 얘가 기준이 잡혀지는 거죠. 자, 그래서 i가 4의 배수가 될 때마다 정답에서, 이게 이제 주스의 개수죠. 정답에서 하나씩 빠져야 되죠. 왜냐하면 주스를 포기하고 먹이를 주는 거니까. 그런데 문제에서는 정답에다가 오히려 플러스를 해줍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 실행을 해보면 보이시나요? 첫 번째 정답은 맞게 나옵니다. 근데 첫 번째 정답이 맞게 나오는 이유는 애초에 개수가 이 K에서 남은 사과와 당근의 개수가 충당이 되기 때문에 while문이 한 번도 안 돕니다. 그래서 이 안쪽에서 잘못된 부분을 거치지 않아서 정답이 그대로 처리가 되는 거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두 개가 나와야 되는데 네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숫자가 마이너스 1씩 빠져야 되는데 얘가 플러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 큰 숫자가 나오게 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여기를 수정을 하고 다시 한번 실행을 하면 이번에는 제대로 된 숫자가 나타납니다. 뭔가 문제의 난이도에 비해서 조금 과정이 복잡했던 그런 문제인데 정답으로 고쳐야 될 부분은 여기였다. 넘어갈게요. 8번 문제. A씨가 하루에 TV를 2대 이상 트는 시간을 알아내려고 합니다. A씨는 매일 새 프로그램을 시청합니다. 프로그램 시간이 겹칠 때는 TV를 여러 대를 켜서 모든 프로그램을 봅니다. 예를 들어서 두 프로그램 방송 시간대가 겹치면 TV를 2대를 켜고 3개가 다 겹치면 3대를 켭니다. 프로그램의 시작과 끝 시간이 담겨있는 2차원 리스트가 매개변수로 주어질 때 하루에 TV를 2개 이상 트는 시간을 리턴을 하도록 솔루션 함수를 작성했습니다. 여기에서 잘못된 코드를 한 줄만 수정을 해서 맞추는 수정하기 문제입니다. 자, 매개 변수 설명과 리턴 값 설명을 살펴보면은 programs의 행 길이는 항상 3입니다. 그러니까 프로그램이 3개가 주어지니까 얘 전체 길이가 3이다 라는 거고요. 안쪽에 있는 원소는 시작 시간, 끝 시간이 이렇게 리스트로 들어있기 때문에 얘는 중첩 리스트의 형태이다. 그리고 시간은 우리 24시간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0 이상 24 이하의 정수이다. 그리고 시작 시간은 항상 끝 시간보다 빠르다입니다. 자, 내려가서 예시를 살펴보면 계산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림을 그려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있을 때 첫 번째 프로그램은 1시에서 6시까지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프로그램은 3시에서 5시까지 진행을 하네요. 요 시간은 완전히 겹쳐집니다. 그러면 그 다음 마지막 2시에서 8시까지 프로그램을 본다. 그렇게 되었을 때 두 개의 TV를 트는 시간은 여기 2시에서 3시까지, 그 다음에 5시에서 6시까지 총 2시간이고, 세 대의 프로그램을 트는 시간은 모든 게 겹쳐진 이 3시부터 5시까지 2시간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두 개 합하면은 총 시간은 4시간이다 해서 4를 리턴을 하는 것이죠. 그럼 코드를 살펴볼게요. 중첩 리스트로 만들어진 프로그램 시간이 주어지고 솔루션의 매개 변수로 들어갈 때 계산이 됩니다. 자, 마지막에 answer가 이 시간을 리턴을 하게 되는데 지금 수정 안 하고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그랬을 때 4가 나와야 되는 값이 7이 나온다. 일단 잘못된 거를 알 수가 있고요. 천천히 살펴보면은 answer에는 처음에 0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에 used TV, 그러니까 TV를 사용하는 시간을 리스트로 체크를 하는 것 같은데 얘는 0이 25개가 들어있는 리스트입니다. 한번 실행창에 형태를 찍어보면 이런 식으로 0이 25칸을 다 차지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입력받은 programs 리스트를 for문으로 돌립니다. 그러면 이 프로그램이라는 단위에는 각각 1, 6, 3, 5, 2, 8 이렇게 하나씩 리스트가 차례대로 들어가서 총 3번이 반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안쪽에 있는 프로그램도 하나의 리스트이고 여기에 대해서 0번 칸, 1번 칸이 존재합니다. 자, 이 0번 칸은 시작 시간, 1번 칸은 끝나는 시간이 될 것이고 1을 사용을 해서 레인지를 만들어서 1부터 6이라고 하면은 마이너스 1 처리가 되니까 5까지 사용을 해서 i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랬을 때 여기에 이 인덱스 번호에 해당하는 used TV에 있는 요 숫자들을 해당하는 프로그램이 있을 때 1을 올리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좀 헷갈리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프린트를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에 1에서부터 6이다 라고 했을 때는 프로그램을 이제 보는 시간이 1번 칸에서부터 쭉쭉쭉쭉 가서 5번 칸까지 1로 채워지게 됩니다. 여기서 근데 그런데 왜 6시에 끝나는 건데 6번 칸까지 채워지지 않고 5번 칸까지만 채워지나요? 라고 했을 때 1시에서부터 6시까지 TV를 본다 라고 하면은 5시간을 보는 거예요. 그죠? 6시간을 보는 게 아니라. 그래서 여기까지 만약에 1이 채워진다 라고 하는 거의 의미는 6시부터 7시까지 TV를 봤다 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6시에 TV가 끝나는 거는 얘를 포함을 하면 안 됩니다. 이 개념을 잘 이해를 하고 계셔야 돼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5에서 3이 추가로 또 누적이 되게 되면은 이때는 아까 그림에서 그렸던 요 구간이 되죠. 5에서 3, 요 사이. 그래서 이 겹치는 구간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 겹치는 구간이 자연스럽게 2로 증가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1씩 더해지는 방식이니까요. 그리고 마지막 이 2시에서부터 8시까지 보는 TV를 처리를 했을 때에도 이 누적되는 부분은 계산이 되어서 이 3시간 뭐 또는 2시간 이렇게 겹쳐지는 부분의 숫자들이 점점 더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으면은 프린트는 다시 지우고 주석을 풀고, 자, 그럼 여기까지 계산을 했을 때 우리는 이 used TV 리스트에서 전체 24시간 중에 TV가 한 대 돌아갈 때, 두 대가 돌아갈 때, 세 대가 돌아갈 때의 시간대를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마지막으로 두 개 이상의 TV를 트는 시간을 총 구해주면 되는데 for문을 사용해서 리스트 전체를 넣고 i가 요 하나하나의 구간별 이 숫자들이 되겠죠. 그랬을 때 얘가 두 개 이상 트는 시간을 찾아야 되니까 여기가 숫자가 1이 아니라 2를 적어야지 두 개 이상 트는 요런 구간들이 집계가 되겠죠. 1 이상이라고 하면은 0을 제외한 TV가 한 대라도 틀려져 있는 모든 구간을 체크를 할 것이기 때문에 아까 전에 결과를 봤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7이라는 숫자가 나왔던 거네요. 그래서 여기를 2로 고쳐서 다시 한번 실행을 해주면은 이번에는 정답과 똑같이 4라고 잘 나옵니다. 요렇게 8번 문제까지 해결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두 문제는 약간 난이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 코드의 길이도 좀 길고 천천히 한 줄 한 줄 분석을 해가면서 생각을 해야 됐던 문제였습니다. 이제 여러 가지 문제 유형이 있잖아요. 뭐 빈칸 채우기, 그 다음에 솔루션 함수를 전체적으로 다 작성하는 거, 그리고 오늘 풀었던 것처럼 한 줄만 변경하는 코드가 있는데 저는 이 한 줄만 변경하는 유형이 가장 어려운 유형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빈칸은 여기다 라고 뭐 이런 식으로 고쳐야 될 곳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차라리 솔루션 함수를 다 만드는 거는 내 생각대로 하나하나 만들면 되는데 이렇게 한 줄만 변경해라 라고 하는 거는 어디에 틀렸을지를 정말 꼼꼼하게 다 찾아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 많이 많이 연습을 해 두셔야 돼요. 자, 그러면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이고 우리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